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. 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세 나로 환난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소서. 성령 충만을 가득히 부어주소서. 나의 샘는 날 그 모든 순간을 주님의 힘으로 채우소서. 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소서. 성령 충만을 가득히 부어주소서. 나의 샘는 날 그 모든 순간을 주님의 힘으로 채우소서. 오, 이 행복 예수님이 주신 것, 오, 이 감사 성령님이 주신 것, 오, 이 건강 예수님이 주신 것 영광 할렐루야 주만 찬양해. 오, 이 은혜 아버지가 주신 것, 오, 이 감사 하나님이 주신 것, 오, 이 은혜 예수님이 주신 것 영광 할렐루야 주만 찬양해. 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소서. 성령의 충만을 가득히 부어주소서. 나의 사는 날 그 모든 순간을 주님이 힘으로 채우소서. 옷이 다 물에 젖었어요. 괜찮아요. 집에 걸어서 한 여기 3, 4분이면은 집에 가니까 5분도 안 걸려요. 걸어서 조금만 걸으면 집에 가요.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를 나를 지키셨네.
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전혀 없네. 오신실 하신 줄, 오신실, 오신실 하신 줄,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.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를 약속하셨던 주님, 약속하셨던 주님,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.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를 나를 지키셨네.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.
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<laughs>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거 전혀 없네. 오신실 하신 주, 오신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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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신 주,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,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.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. 목사님, 내가 목사님한테 전화 두 번씩이나 하고 목사님 교회에 가서 2시간 동안이나 기다리고 있었어요. 왜냐하면은 우리 빌딩이 나갔거든요. 세입자가 나갔어요. 그래가지고 보증금하고 월세가 들어왔어요. 그 목사님한테 몽땅 갖다 드리려고 2시간이나 내가 기다렸어. 목사님 전화 안 받았잖아. 기다리다 기다리다 지쳐가지고 다른 교회 갔다가 목사님 갖다 드렸어. 나는 돈 있으면 빨리빨리 없애버려야지 돈을 손에다가 꽉 쥐고 있으면 마음이 불안해. 내가 타락해가지고 나를 위해서 쓸까봐, 내 개인을 위해서 쓸까봐. 하나님 나라에 교회에 갖다가 바쳐야 되는데, 하나님 나라에 천국에다가 바쳐야 되는데 내가 개인으로 쓸까봐 그게 두려워. 그래서 빨리 없애버렸어. 왜 전화를 안 받으시는 거야? 전화를 그렇게 그냥 고객이 전화를 받지 않아서 그렇게까지 나와.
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를 나를 지키셨네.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걸 전혀 없네. 오신실 하신 주, 오신실 하신 주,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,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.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. 와, 옷 다 젖어, 옷 다 젖어. 와, 옷이 다 젖어요. 와, 옷이 다 젖어. 옷이 다 젖네.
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붙드사 나를 환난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소서. 성령의 충만을 가득히 부어주소서. 나의 쓰는 날 그 모든 순간을 주님의 힘으로 채우소서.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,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요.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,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에요. 사랑한다 내 딸아, 내가 너를 잘하노라. 사랑한다 아들아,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. 우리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아들, 딸들이에요. 걱정, 근심할 필요가 없어요.